안녕하세요. 한 주 수고 많았습니다. 주말 편하게 잘 보내시고 월요일날 뵐게요. 건강 잘 챙기시고요. 자, 오늘 생선 판매 전체 모습 한번 볼까요? 이렇게 하고요. 이래 크기 차이 있습니다. 키로수의 수량이 적게 들어간 것이 크기가 큰 거예요. 삶아서 드십시오. 자연산 회가입니다. 참돔하고 농어하고 우럭입니다. 어름돔하고요. 석장뜨기도 보내드리고 받으시면 회로 썰어 드십시오. 밴댕이입니다. 크기 차이 있고요. 회나 초무침으로 드시고 손질 간단하니까 머리로 딱 잘라불고 말려갖고 조림으로 드시면 더 맛있어요. 풀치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크기 차이 있고요. 9kg에 49마리 왔다 갔다 해요. 그 손질해갖고 배 터진 것도 반절 정도 됐는데 택배 위에 얼음 쳐갖고 택배로 던지니까 배가 더 터집니다. 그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그 손질해갖고 조림이나 튀김 하시고요. 나머지는 젓 담그십시오. 골라갖고 반찬 하시고요. 젓 담글 때는 소금 6kg 정도, 아니다, 소금 3kg 정도 넣으시면 돼요. 3kg에서 4kg 왔다 갔다 하게. 병어입니다. 29미 7.6kg 크기 차이 있고요. 40미 11.5kg, 그 다음에 40미 11.3kg, 40미 11.3kg 크기 차이 있습니다. 회나 초무침으로 드시고 구워갖고 드시고 말려갖고 제찬용으로 사용하셔도 돼요. 참돔입니다. 8마리 5.9kg. 서대입니다. 14미 4.4 크기 차이 있고요. 20미 5.1, 30미 4.5, 30미 4.2, 33미 3.2, 35미 5.6kg입니다. 우럭입니다. 10미 8.0. 붕장어입니다. 이거 소금구이용으로 손질해서 보내드릴게요. 살만 보내드려요. 뼈다고 하고 백박 버립니다. 17미 8.1kg. 군평선이입니다. 27미 4.5kg. 군평선이 13미 참돔 4마리 5.4kg.
어름돔입니다. 둘, 넷, 여섯, 여덟, 열, 15미 8.0kg. 양태입니다. 30미 9.2kg. 붉은메기입니다. 15미 13.2. 그 다음에 27미 11.5kg입니다. 우럭 2마리, 참돔 2마리, 어름돔, 양태 잡어예요. 5.3kg. 서대 6마리, 가자미 16마리, 눈볼대 씨알 굵은 것도 좀 약간 굵네요. 잡어 6.2kg. 민어 4마리, 서대 13마리 4.1kg. 농어하고 고등어하고 잡어입니다. 7.8kg. 양태, 군평선이, 얼음도 섞여 있네요. 잡어입니다. 3.9kg. 눈볼대입니다. 43미 4.6, 50미 7.3. 크기 차이 있어요. 100미 6.1에서 6.2kg예요. 백조기입니다. 30미 6.8, 42미 5.4, 43미 5.8. 간재미입니다. 암치 12미 6, 7.8에서 6.6, 8.3, 8.0, 7.7, 8.8kg. 암오미 수 8미 7.9, 간재미 수 12미, 암 2미, 목닭가오리 1미 10.0kg예요. 목닭가오리는 약용으로 드십시오. 수 12마리 6.5kg. 아구입니다. 2마리 7.5에서 7.9kg. 그 다음에 6.3kg. 그 다음에 이것은 3마리입니다. 6.0에서 6.4kg예요. 방금 홍어 들어왔어요. 이 스티로폴 작업해갖고 지금 무게 재고 있고요. 주문하실 때 싱싱한 거 아니면은 숙성된 거 그거 물어보고 주문하셔야 돼요. 그리고 통째로 보내드리는데 회 손질 요청하면 2만원 추가되고 각손질 요청하시면 10,000원 추가됩니다.